맞은편 마을로 가거라. 거기에 나귀가 매어 있고 새끼도 함께 있을 것이다. 줄을 풀어서 내게로 끌고 오너라. 주인이 묻거든 주님께서 필요로 하십니다 하여라. 그러면 보내줄 것이다. 호산나!
복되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신 이여 복되다!
이스라엘의 왕이여!
이제는 통제 불능이여. 온 세상이 저자의 뒤를 따라 몰려가고 있어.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그런데 너희는 이곳을 종교시장으로 바꾸어 놓았구나. 이제부터 이 나무에 영원히 무화과가 열리지 않을 것이다.
랍비님, 보십시오. 주님이 저주하신 무화과나무가 말라 비틀어졌습니다.
황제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법에 맞습니까? 맞지 않습니까?
왜 나를 속이려 하느냐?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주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려라.
이 가난한 과부가 헌금함에 넣는 것이 다른 사람들이 넣은 것을 다 합한 것보다 크도다. 다른 사람들은 아깝지 않을 만큼 헌금했지만 이 여자는 자기 형편보다 넘치도록 드렸다. 자신의 전부를 드린 것이다.
저렇게 한심한 일을 하다니. 이것을 큰 돈을 받고 팔아서 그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줄 수도 있었을 텐데. 예수를 당신들에게 넘겨주면 얼마나 주겠소?
이 빵을 받아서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다. 너희 모두 이것을 마셔라. 이것은 내 피다. 죄를 용서하려고 많은 사람들을 위해 붓는 하나님의 새 언약이다. 아버지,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내가 원하는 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대로 행하십시오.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팔려고 하느냐? 내가 위험한 범죄자라도 되는 것처럼 칼과 몽둥이로 내게 덤벼들다니. 내가 날마다 성전에서 너희와 함께 있었지만 너희는 내게 손 하나 대지 않았다. 그러나 이제 너희 뜻대로 하여라. 지금은 어두운 밤이요 또 어두운 시간이다.
당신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지 않았나요?
나는 너희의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이 사람을 보라.
그를 죽이시오! 죽이시오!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해 울지 마라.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 울어라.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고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어째서 너희는 살아계신 분을 무덤에서 찾고 있느냐? 그분은 여기 계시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다. 너희가 갈릴리에 있을 때에 그분께서 자기가 죄인들에게 넘겨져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고 사흘 후에 살아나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당신들은 둔하고 마음이 무딘 사람들이군요. 어째서 당신들은 예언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단순히 믿지 못합니까? 당신들은 이런 일이 일어나야 한다는 것과 메시아가 고난을 겪고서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네 손가락을 내 손에 대어 보아라. 내 손을 내 옆구리에 넣어 보아라. 의심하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어라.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이 아시나이다.
내 어린 양들을 먹여라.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이 아십니다.
내 양들을 돌보아라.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주님은 모르시는 것이 없습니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틀림없이 아십니다.
내 양들을 먹여라.